제가 말하는 이 정조관념이라는 게 뭐 혼전 순결을 지키는 거 이런 걸 말하는 게 아니에요. 사랑을 진지하고 중대하게 여긴다는 뜻입니다. 정조관념이 없는 남자들의 첫 번째 특징은 바로 호감 표현을 너무 쉽게 그리고 너무 빨리 한다는 겁니다. 호감을 빠르게 표현한다는 게 무슨 뜻일까요? 길거리, 카페, 술집 이런 곳에서 여자를 마주하자마자 바로 번호를 묻는다던가 널 보자마자 결혼하고 싶다는 생각을 했다, 널 놓치면 평생 후회할 것 같다, 이런 소리를 내뱉는 거죠. 그러니까 사랑을 진지하고 중대하게 생각하는 남자가 어떻게 오늘 처음 본 여자한테 결혼하고 싶다는 욕구를 느끼고 놓치면 평생 후회할 것 같다는 생각을 합니까? 그 말인즉슨 얘는 내일 또 여러분 정도의 외적 가치를 가진 여자를 보면 똑같은 생각을 할 가능성이 99%라는 겁니다. 두 번째는 바로 현재 사귀고 있는 여친 또는 썸을 타고 있는 썸녀가 있는 상태에서 다른 여자와 flirting을 주고받는 일에 양심의 가책을 전혀 못 느낀다는 겁니다. 그러니까 과거에 여친이 있었던 상태에서 여러분과 flirting을 주고받았던 남자가 현재 그 여친과 헤어진 상태라고 해도 절대 그 남자와는 잘해볼 생각하지 마세요. 배신을 절대 안 하는 남자는 있어도 딱 한 번만 하는 남자는 없으니까요.